윤석열 대통령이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후임으로 지명한 최병혁 주사우디아라비아 대사가 후보직을 고사하자 군 장성 출신인 한기호 국민의힘 의원을 후보로 재지명하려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에 대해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는 한 후보 재지명은 부적절하다는 입장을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십이일 여권에 따르면 최 대사는 최근 후보자직 사의 의사를 밝힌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윤 대통령은 지난 오일 김용현 전 장관이 비상계엄 사태의 책임을 지고 사의를 밝히자 이를 수용한 뒤 최 대사를 신임 국방장관 후보자로 지명한 바 있습니다. 윤 대통령이 새롭게 국방장관직을 제안한 한기호 의원은 육군 사관학교 출신으로 육군 제오군단장, 육군 교육사령부 사령관 등을 지낸 후 국회에 입성해 사선에 성공했습니다. 국회 국방위원장도 역임한 바 있는데요. 그러나 한 의원 역시 장관직을 맡는 것을 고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한동훈 대표는 윤 대통령이 한 의원을 국방장관 후보자로 재지명하려고 한다는 보도를 접한 후 주변의 윤 대통령은 군을 동원해 불법 계엄을 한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지 않느냐면서 지금 시점에 군 통수권을 행사해 국방부 장관 인사를 하는 것은 매우 부적절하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. 앞서 한동훈 대표는 십이일 윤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 발표 후 의원총회에서 대통령의 담화 내용은 지금의 상황을 반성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상황을 합리화하고 사실상 내란을 자백하는 취지의 내용이었다고 말하며 저는 당론으로 탄핵을 찬성하자는 제안을 드린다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.